안녕하세요. 이번에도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드릴 감동적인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오십이 세 한국 축산업자가 키르기스스탄 산맥 기슭의 외딴 초원에서 여섯 명의 현지 여성들과 함께 양떼를 지키며 인생 제이 막을 써내려가는 따뜻한 이야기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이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김대호는 오십이 세의 나이로 평생을 축산업에 바쳐온 베테랑이었다. 강원도 산간 지역에서 한우와 양을 기르며 삼십 년 가까이 살아왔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대호의 삶에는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었다. 아내는 삼 년 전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두 자녀는 모두 서울로 나가 각자의 길을 걷고 있었다. 아들은 대기업에 다니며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었고 딸은 결혼 후 캐나다로 이민을 떠났다. 이제 뭘 위해 이 일을 계속해야 하나. 대호는 빈 목장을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다. 예전에는 아내와 함께 웃음이 끊이지 않던 이곳이 이제는 적막감만 감돌았다. 새벽에 일어나 양들에게 사료를 주고 저녁에 우리로 몰아넣는 일상이 기계적으로 반복될 뿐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랜 친구인 축산업 관련 연구원 박 박사가 그를 찾아왔다. 대호야, 요즘 어떻게 지내? 얼굴이 많이 상해 보이는데. 그저 그렇지. 나이 들어가니까 기력도 없고 예전 같지 않아? 박 박사는 대호의 우울한 모습을 보더니 조심스럽게 제안을 했다. 사실 내가 자네에게 부탁할 일이 있어서 왔네. 키르기스스탄에서 우리나라 축산기술 지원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양사육 전문가를 찾고 있거든. 자네 실력이면 딱 맞을 것 같은데. 대호는 처음에는 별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박 박사는 계속해서 설득했다. 키르기스스탄은 유목민의 나라야. 하지만 현대적인 사육 기술이 부족해서 생산성이 떨어지고 있어. 자네가 가서 기술을 전수해주면 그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고 자네한테도 새로운 경험이 될 거야. 일 년 계약인데 생각해봐. 며칠간 고민한 끝에 대호는 결심했다. 어차피 한국에서 혼자 지내는 것보다는 새로운 환경에서 자신의 기술을 나누는 것이 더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다. 그해 사월, 대호는 키르기스스탄의 수도를 거쳐 산맥 기슭의 작은 마을에 도착했다. 정말로 끝없이 펼쳐진 초원과 웅장한 산맥이 장관을 이루었다. 하늘은 한국에서 본 것보다 훨씬 높고 푸르렀고 공기는 차갑고 맑았다. 마을에는 약 삼백 명의 키르기스인들이 살고 있었다.
대부분이 양과 말, 야크를 기르는 유목민들이었다. 전통적인 유르트와 현대식 집들이 섞여 있었고 사람들은 모두 순박하고 친절해 보였다. 마을 이장인 아스카르가 그를 맞이했다. 육십 대 초반의 건장한 남자로 러시아어와 간단한 영어를 할 줄 알았다. 김 선생님, 멀리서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마을에 이런 전문가가 오시다니 영광입니다. 대호는 마을 외곽에 있는 작은 집을 숙소로 배정받았다. 집은 간단했지만 깨끗했고 창밖으로는 광활한 초원이 펼쳐져 있었다. 난방은 전통적인 화덕 방식이었는데 생각보다 따뜻했다. 다음 날부터 대호의 본격적인 활동이 시작되었다. 마을의 양떼들을 살펴보니 품종은 좋았지만 사육 방식이 전통적이어서 개선할 점이 많았다. 특히 질병 예방과 영양관리 부분에서 현대적인 기술이 필요했다. 이렇게 키우면 새끼 생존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대호는 통역을 통해 마을 사람들에게 설명했다. 그는 한국에서 가져온 현대적인 사육 장비들을 설치하기 시작했다. 첫 주에는 마을 남자들이 주로 그의 작업을 도왔다. 하지만 언어 장벽이 큰 문제였다. 러시아어도 키르기스어도 할 줄 모르는 대호는 몸짓과 그림으로 의사소통을 해야 했다. 이거 어떻게 설명하지? 대호는 복잡한 장비 사용법을 설명하려다가 자주 좌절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인내심을 갖고 그의 시연을 지켜봤다. 점차 여성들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 특히 여섯 명의 젊은 여성들이 대호의 기술에 깊은 관심을 나타냈다. 첫 번째는 이십구 세의 아이굴이었다. 마을에서 가장 큰 양떼를 관리하는 숙련된 목축업자였다. 키가 크고 당당한 인상의 그녀는 대호의 현대적인 사육법에 큰 흥미를 보였다. 한국에서는 정말 이런 방식으로 양을 키우나요? 신기해요. 아이굴은 영어를 할 줄 알아서 대호와 간단한 대화가 가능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일찍 찾아와서 대호의 작업을 도왔다. 두 번째는 이십칠 세의 굴라라였다. 마을의 수의사 역할을 하는 여성으로 동물 질병에 대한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다. 조용하지만 예리한 눈빛을 가진 그녀는 대호가 가져온 의약품들에 특별한 관심을 보였다. 선생님이 가져온 약품들이 정말 효과적이네요. 우리가 쓰던 전통 치료법보다 훨씬 좋아요. 굴라라는 러시아어를 유창하게 구사했는데 마을에 있던 러시아어 통역이 그녀의 말을 영어로 번역해 주었다. 세 번째는 이십오 세의 자미라였다. 양털을 가공해서 전통 공예품을 만드는 일을 했다.
밝고 활발한 성격의 그녀는 대호가 알려준 양털 품질 개선법에 감탄했다. 이렇게 관리하면 양털이 이렇게 부드러워지는군요. 제 작품이 훨씬 좋아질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이십사 세의 아셀이었다. 마을에서 가장 어린 목축업자 중 하나로 배움에 대한 열정이 가득했다. 천진난만한 미소를 가진 그녀는 대호를 따라다니며 모든 것을 배우려 했다. 선생님, 이 장비는 어떻게 사용하는 건가요? 저도 배우고 싶어요. 다섯 번째는 이십육 세의 카디차였다. 양 먹이 관리를 전담하는 여성으로 초원의 목초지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차분하고 신중한 성격의 그녀는 대호의 과학적 접근법과 전통적 방법을 조화시키려 노력했다. 우리 조상들이 쓰던 방법과 선생님 방법을 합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은 이십삼 세의 아이다나였다. 가장 어렸지만 상당히 영리했고 대호가 가르쳐주는 모든 것을 빠르게 흡수했다. 호기심이 많고 적극적인 성격이었다. 선생님의 기술을 우리 마을 전체에 퍼뜨리고 싶어요. 처음 몇 주간은 언어 장벽 때문에 의사소통이 어려웠다. 하지만 대호는 인내심을 갖고 몸짓과 그림, 그리고 직접 시연을 통해 자신의 지식을 전달했다. 여성들도 러시아어와 영어를 조금씩 섞어가며 소통을 시도했다. 다행히도 젊은 여성들은 학교에서 배웠다는 짧은 영어는 사용할 수 있어서 그들과 이야기할 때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았다. 양, 아픈, 어떻게 말하지? 대호가 병든 양을 가리키며 몸짓을 하면 굴라라가 볼로이라고 러시아어로 말했다. 통역이 영어로 번역해주면 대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치료법을 설명했다. 이런 식으로 조금씩 소통이 늘어갔다. 대호도 영어에 의지하는 것을 넘어서 간단한 러시아어와 키르기스어를 배우기 시작했다. 스파시바, 하라쇼. 대호가 서툰 발음으로 인사하면 여성들이 웃으며 발음을 교정해줬다. 일 개월이 지나자 첫 번째 성과가 나타났다. 대호의 지도를 받은 양떼들의 건강 상태가 눈에 띄게 좋아졌다. 특히 새끼 양들의 설사병이 크게 줄었고 전반적인 생존율이 향상되었다. 정말 대단해요, 김 선생님. 아이굴이 흥분해서 말했다. 그녀의 양떼는 마을에서 가장 건강하고 튼튼해졌다. 이때부터 마을 사람들의 대호를 보는 시선이 달라졌다. 처음에는 호기심 반, 의구심 반이었다면 이제는 완전한 신뢰와 존경으로 바뀌었다. 대호도 이곳 생활에 점차 적응해갔다. 키르기스스탄의 광활한 자연과 순박한 사람들, 그리고 유목민의 자유로운 삶의 방식이 그의 마음을 치유해 주었다.
특히 여섯 여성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즐거웠다. 그들은 단순히 기술을 배우는 학생이 아니라 대호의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소중한 동료들이었다. 계절이 바뀌면서 대호는 키르기스스탄의 진짜 매력을 느끼기 시작했다. 봄이 되자 초원에는 야생화가 피어났고 양들도 더욱 활기차졌다. 하지만 이때가 가장 바쁜 시기이기도 했다. 새끼 양들이 태어나는 시기였기 때문이다. 선생님, 이 새끼 양이 이상해요. 어느 새벽, 아셀이 급하게 대호를 깨웠다. 밤중에 태어난 새끼 양이 젖을 먹지 못하고 있었다. 어미가 젖을 주지 않네요. 대호는 즉시 상황을 파악했다. 초산인 어미 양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다. 한국에서 자주 겪었던 일이라 대처법을 알고 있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대호는 어미 양을 진정시키고 새끼에게 인공수유를 시작했다. 아셀은 밤새 그를 도우며 새끼 양을 돌봤다. 선생님이 없었다면 이 새끼는 죽었을 거예요. 새벽이 되어 새끼 양이 어미 젖을 먹기 시작하자 아셀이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다행이에요. 생명을 구한 기분이에요. 그 순간 대호는 아셀의 눈에서 생명에 대한 깊은 사랑을 보았다. 그녀는 정말 순수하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여성이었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대호와 여성들 사이의 신뢰는 더욱 깊어졌다. 그들은 이제 대호 없이는 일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의존하게 되었다. 한편 마을에는 또 다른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다. 대호의 성공적인 양 사육 기술이 알려지면서 인근 마을에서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한 것이다. 김 선생님, 옆 마을에서 구경하러 오고 싶다고 하네요. 아이다나가 전해졌다. 좋은 일이네요. 기술은 나누면 나눌수록 좋은 거니까요. 대호는 흔쾌히 동의했다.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복잡했다. 다른 마을 사람들까지 오면 여섯 여성들과 보내는 시간이 줄어들 것 같았기 때문이다. 실제로 일주일 후 세계 마을에서 총 이십여 명의 목축업자들이 찾아왔다. 대호는 그들에게도 성실하게 기술을 가르쳐줬다. 하지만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여섯 여성들이 대호를 독점하려는 듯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한 것이다. 선생님은 우리 마을 사람이에요. 아이굴이 다른 마을 사람들에게 말했다. 맞아요. 선생님의 시간을 너무 많이 빼앗으시면 안 돼요. 굴라라도 동조했다. 대호는 그들의 이런 모습을 보며 묘한 기분을 느꼈다. 마치 자신을 보호하려는 것 같았다. 다른 마을 사람들이 돌아간 후 자미라가 대호에게 솔직하게 말했다.
선생님, 솔직히 말하면 우리는 선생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싶지 않아요. 왜요? 선생님은 우리에게 특별한 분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선생님을 데려가면 어떡해요? 자미라의 솔직한 고백에 대호는 가슴이 뛰었다. 그들이 자신을 단순한 기술자가 아닌 특별한 존재로 여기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 이 개월째가 되자 관계는 더욱 깊어졌다. 아이굴은 매일 아침 대호를 찾아와 하루 일정을 함께 계획했다. 그녀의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성격이 대호의 업무를 크게 도왔다. 선생님, 오늘은 제가 특별한 곳을 보여드릴게요. 어느 날 아이굴이 대호를 산 위에 비밀스러운 목초지로 데려갔다. 그곳은 아이굴의 할머니가 특별히 아꼈던 장소였다. 할머니는 이곳을 천국의 목초지라고 부르셨어요. 풀이 가장 좋고 공기도 맑고 물도 깨끗해요. 정말로 그곳은 아름다웠다. 에메랄드빛 풀밭이 끝없이 펼쳐져 있었고 맑은 샘물이 졸졸 흘렀다. 우리만 아는 비밀 장소예요. 선생님에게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아이굴의 말에 대호는 감동받았다. 그녀가 자신을 얼마나 신뢰하고 있는지 느껴졌다. 두 사람은 그곳에서 양들을 풀어놓고 함께 점심을 먹었다. 아이굴이 준비해온 양고기와 난, 그리고 말젖으로 만든 음료는 특별히 맛있었다. 선생님, 한국 음식이 그리우시죠? 가끔 그렇긴 해요. 하지만 이곳 음식도 맛있어요. 언젠가 한국에 가보고 싶어요. 선생님의 고향이 어떤 곳인지 보고 싶어요. 아이굴의 말에 대호는 복잡한 기분이 들었다. 자신의 고향을 그녀에게 보여주고 싶기도 했지만 동시에 이곳을 떠나고 싶지 않은 마음도 있었다. 그날 오후 갑작스런 천둥번개가 몰아쳤다. 두 사람은 작은 동굴에서 비를 피해야 했다. 무서워요. 아이굴이 대호의 팔을 꽉 잡았다. 천둥 소리가 산에서 메아리치며 더욱 크게 들렸다. 괜찮아요. 곧 그칠 거예요. 대호는 그녀를 다독여줬다. 아이굴에 떨리는 몸이 그의 품에서 점차 진정되었다. 비가 그치고 나서도 두 사람은 한동안 그대로 있었다. 어색한 침묵이 흘렀지만 불편하지 않았다. 선생님. 네. 저 선생님을 좋아해요. 아이굴의 갑작스런 고백에 대호는 놀랐다. 그녀의 진지한 눈빛을 보며 그도 자신의 마음을 깨달았다.
아이굴. 하지만 대호는 쉽게 답하지 못했다. 굴라라와의 관계도 특별했다. 그녀는 대호에게 키르기스스탄의 전통의학뿐만 아니라 깊은 철학까지 가르쳐줬다. 우리 조상들은 모든 병의 근원이 마음에 있다고 믿었어요. 어느 날 밤 연구에 몰두하던 굴라라가 말했다. 흥미롭네요. 한국의 한의학과도 비슷한 점이 있어요. 정말요? 그럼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같을지도 몰라요. 굴라라는 대호와 의학 이론에 대해 토론하는 것을 좋아했다. 그녀의 지적인 면모에 대호는 깊이 매료되었다. 선생님과 이야기하면 제 지식이 더 넓어지는 느낌이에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굴라라 씨의 전통 지식은 정말 놀라워요. 어느 날 굴라라가 심각한 표정으로 대호를 찾아왔다. 선생님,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무슨 일인가요? 저 선생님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고 있어요. 이런 감정은 처음이에요. 굴라라의 고백도 진지했다. 그녀는 항상 이성적이고 차분한 여성이었는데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은 처음이었다. 자미라는 대호를 위해 더욱 정성을 들여 옷을 만들기 시작했다. 그녀가 만든 옷은 단순한 방한복이 아니라 예술 작품 같았다. 선생님을 위해 특별한 옷을 만들고 있어요. 자미라는 며칠간 비밀스럽게 작업했다. 완성된 옷은 정말 아름다웠다. 전통적인 키르기스 스타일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독특한 디자인이었다. 이 옷은 선생님만을 위한 거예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옷이에요. 자미라가 수줍게 말했다. 그녀가 얼마나 정성을 들였는지 느껴졌다. 정말 아름다워요. 이런 선물을 받다니. 대호가 감동을 표하자 자미라는 더욱 기뻐했다. 선생님이 입으시면 정말 멋있을 거예요. 진짜 키르기스의 왕자님 같을 거예요. 옷을 입어보는 자미라의 도움을 받으면서 대호는 그녀의 섬세한 손길을 느꼈다. 그녀가 옷의 핏을 맞추려고 이곳저곳을 만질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렸다. 아셀과는 더욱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게 되었다. 그녀는 대호의 가장 열성적인 조수가 되어 있었다. 선생님, 저도 한국에 대해 더 알고 싶어요. 아셀은 한국 문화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했다. 한국 여자들은 어떤가요? 저보다 예뻐요? 아셀의 순진한 질문에 대호는 웃었다. 예쁨은 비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셀도 충분히 예뻐요. 정말요? 아셀은 기뻐하며 웃었다. 그 순간 대호는 그녀의 순수한 아름다움에 마음이 흔들렸다.
카디차와의 목초지 답사는 대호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었다. 그녀와 함께 초원을 걸으며 자연의 신비로움을 느꼈다. 선생님, 이 꽃을 보세요. 카디차가 작은 야생화를 가리켰다. 이 꽃이 피면 좋은 목초지라는 의미예요. 우리 조상들의 지혜죠. 정말 신기하네요. 자연이 모든 것을 알려주는군요. 맞아요. 자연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카디차의 깊이 있는 말에 대호는 감동받았다. 그녀는 겉보기에는 조용해 보였지만 내면에는 깊은 지혜를 가지고 있었다. 선생님과 함께 있으면 자연이 더 아름답게 보여요. 카디차의 고백에 대호는 가슴이 뛰었다. 아이다나는 가장 적극적으로 대호에게 다가왔다. 그녀는 대호를 마을의 여러 행사에 데려가며 키르기스 문화를 체험시켜줬다. 선생님, 우리 마을의 축제에 참여해보세요. 아이다나가 대호를 전통 경마대회에 데려갔다. 키르기스의 젊은 남성들이 말을 타고 경쟁하는 모습은 정말 역동적이었다. 선생님도 말을 타실 줄 아세요? 조금은 탈 수 있어요. 그럼 같이 타봐요. 아이다나는 대호와 함께 말을 타고 초원을 달렸다. 그녀의 말솜씨는 정말 뛰어났다. 바람을 가르며 달리는 동안 대호는 진정한 자유를 느꼈다. 그리고 옆에서 함께 달리는 아이다나를 보며 가슴이 벅차올랐다. 어떠세요? 기분이 좋으시죠? 정말 환상적이에요. 그날 이후 아이다나는 더욱 적극적으로 대호에게 접근했다. 그녀는 대호에게 키르기스어를 가르쳐주고 전통 게임도 알려줬다. 이런 식으로 각각의 여성들과 특별한 추억을 쌓아가면서 대호는 점점 혼란스러워졌다. 여섯 명 모두가 소중했고 누구 하나를 선택할 수 없었다. 오늘은 동쪽 목초지부터 돌아볼까요? 어제 아픈 양들이 있었거든요. 아이굴은 목장 관리에 있어서 타고난 재능이 있었다. 양 한 마리 한 마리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고 이상 징후를 누구보다 빨리 발견했다. 어느 날 대호가 복잡한 백신 접종 방법을 설명하려 애쓰고 있을 때였다. 아이굴이 다가와서 그의 손을 잡고 직접 시연해보라고 했다. 그 순간 대호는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을 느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아이굴의 따뜻한 손길과 진지한 눈빛이 대호의 마음을 흔들었다. 그는 당황해서 얼굴이 빨갛게 되었다. 점차 대호 자신도 변화를 느끼고 있었다. 한국에서 잃어버렸던 삶의 의미와 기쁨을 다시 찾고 있었다. 특히 여섯 여성들과의 교류가 깊어지면서 마음속 깊은 곳에 따뜻한 감정이 싹트기 시작했다. 동시에 혼란도 있었다.
한 명이 아닌 여러 명에게 동시에 감정을 느낀다는 것이 자신에게도 당황스러웠다. 어느 날 저녁, 대호가 혼자 양떼를 돌보고 있을 때 아이굴이 다가왔다. 그녀의 표정이 평소보다 진지했다. 선생님, 외롭지 않으세요? 가끔 그렇긴 하지. 하지만 여기서 새로운 것들을 배우고 있어서 괜찮아요. 아이굴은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다. 저희가 선생님을 도와드리고 싶어요. 일뿐만 아니라 다른 면에서도요. 대호는 그녀의 말 속에 담긴 깊은 의미를 느꼈다. 그는 가슴이 두근거렸다. 아이굴. 선생님은 우리에게 너무 많은 것을 주셨어요. 우리도 선생님께 뭔가 드리고 싶어요. 그날 밤, 대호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아이굴의 말 속에 담긴 의미를 생각하면서 마음이 복잡했다. 며칠 후, 굴라라가 대호를 찾아왔다. 그녀의 표정이 평소보다 진지했다. 선생님, 저희가 상의한 게 있어요. 무슨 일인가요? 저희 여섯 명 모두 선생님을 좋아해요. 처음에는 그냥 스승으로만 존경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대호는 놀랐다. 이런 고백을 받을 줄은 몰랐다. 자미라도 옆에서 고개를 끄덕였다. 선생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마음도 열어주셨고요. 아셀이 부끄러워하며 말했다. 저희는 선생님과 함께 살고 싶어요. 가족이 되고 싶어요. 카디차가 설명했다. 대호는 며칠간 심각하게 고민했다. 오십이 세의 나이에 이런 제안을 받다니? 한국에서의 외로운 삶과 이곳에서의 따뜻한 공동체를 비교해 보았을 때 답은 명확했다. 일주일 후 대호는 여섯 여성을 불러 자신의 결정을 알렸다. 여러분의 마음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여성들은 기뻐하며 서로를 껴안았다. 마을 사람들은 오히려 이들의 결합을 축복했다. 전통적인 키르기스 결혼식이 거행되었고 대호는 정식으로 마을의 일원이 되었다. 결혼식은 사흘간 계속되었다. 마을 전체가 축제 분위기에 휩싸였고 인근 마을에서도 축하객들이 찾아왔다. 결혼식 날, 대호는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 한국에서 가져온 첨단 양 사육 장비를 마을에 기증한 것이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더 좋은 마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신혼생활은 평화롭고 행복했다.
여섯 아내들은 각자의 역할을 분담해서 대호를 돌봤다. 아이굴은 목장 관리를, 굴라라는 건강 관리를, 자미라는 옷과 생활용품을, 아셀은 일상 업무를, 카디차는 식사를, 아이단하는 마을과의 소통을 담당했다. 대호의 양 사육 기술은 더욱 발전했다. 키르기스스탄의 전통적인 유목 방식과 현대적인 기술이 만나면서 새로운 사육법이 개발되었다. 마을의 양떼들은 이제 지역에서 가장 건강하고 품질이 좋다고 소문났다. 육 개월 후 첫 번째 소식이 들려왔다. 아이굴이 임신한 것이다. 선생님, 우리 아기가 생겼어요. 정말 축복받은 일입니다. 기장 아스카르가 감격해했다. 아내들을 돌보면서 대호는 더욱 책임감을 느꼈다. 그는 마을의 양사육시설을 더욱 체계적으로 확장했다. 현대식 축사를 짓고 사료 생산시설도 만들었다. 대호의 목장은 이제 지역에서 나름 규모 있는 목장으로 성장했다. 그의 사육 기술을 배우러 다른 마을에서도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에게 가장 중요한 건 이 마을과 그의 가족이었다. 대호는 특별한 계획을 세웠다. 아이들을 위한 교육시설을 마을에 만드는 것이었다. 한국어와 키르기스어를 모두 배울 수 있고 현대적인 축산업도 함께 배울 수 있는 학교였다. 마을 사람들도 이 계획에 적극적으로 동참했다. 인근 지역에서는 대호의 목장을 견학 오는 사람들이 늘고 있었다. 몇몇 축산업체에서는 기술 컨설팅을 의뢰해오기도 했다. 하지만 대호는 욕심내지 않았다. 가족과 마을 사람들과 함께하는 현재의 삶이 가장 소중했다. 어느 날 저녁, 산맥을 배경으로 석양이 지는 초원에서 대호는 여섯 아내에게 둘러싸여 앉아 있었다. 양떼들이 평화롭게 풀을 뜯고 있었고 키르기스 전통 노래를 부르고 있었다. 정말 꿈같은 삶이야. 대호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다. 오십이 세에 찾은 새로운 인생이 이렇게 아름다울 줄이야. 그는 한국에서의 지난 삶을 떠올렸다. 아내를 잃고 홀로 남았던 그 외로움과 공허함. 하지만 이제는 사랑하는 가족들로 가득한 따뜻한 집이 있었다. 멀리서 들려오는 양들의 울음소리와 웃음소리를 들으며 대호는 깊은 만족감을 느꼈다. 이곳 키르기스스탄의 광활한 초원이 바로 그의 진짜 고향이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동의 이야기 그리고 진정한 사랑의 로맨스까지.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